오씨, 미끄러워. 가자가, 가자, 가자, 가자. 옆으로 가. 왼, 오른쪽. 왼쪽, 왼쪽. 글로 안 가도 되고, 왼쪽으로 가도 되고. 가세요? 아, 후라이 형이 선빵 날렸어. 왜 그랬어요? 왜 그랬어요? 왜 그랬어요? 왜 그랬어요? 왜 그랬냐고? 왜 그랬냐고? 왜 가겠다고 가겠다고 왜 그러냐고? 거기 높잖아요. 빨리 가요.
어, 어. 야, 나 좀 살자, 씨.
바람, 압박이 바람도 왜 이렇게 없어, 형?
나?
예. 거기, 아, 거기 아닌데 왜 글로 가? 왜 그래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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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어, 깜짝이야, 씨. 왜 이거 아니야?